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이제 오늘 지문 내용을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오늘 지문 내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위선적이라는 것은 당신의 신념들이나 가치들에 반하는 무언가를 말하거나 하는 것을 의미한다. 이게 좀 어려운 표현인가요? 그닥 딱 들었을 때 이해가 안 되는 표현인가 한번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사람이 위선적이라는 것은 자기가 갖고 있는 신념들이나 가치들에 반하는, 거기에 반대되는 무엇인가를 말하거나 행동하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그건 이해되시겠죠? 무슨 말인지. 예를 들자면 내가 교회를 안 믿는데, 하나님을 안 믿는데 뭐라고? 뭐 크리스마스 날 교회에 놀러 간다. 또는 뭐 하나님 살려주세요. 툭하면 이런 걸 한다든지. 어? 위선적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그런 걸 말하는 겁니다. 자, 당신의 가치들에 따라서 살아라. 위선적이지 않기 위해서는 당신들이 갖고 있는 가치들에 따라서 살아라. 그것에 의거하여 그것과 맞추어서 똑같이 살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위선을 피하는 것으로서의 첫 걸음, 내가 살면서 위선적이 되지 않는 그런 방향으로의 첫 걸음은 당신의 가치관들에 따라서 사는 것이다. 네가 예를 들어서 이러한 가치관을 갖고 있다 그러면 거기에 충실하게 거짓 없이 살면 되는 거예요. 만약 당신이 강력한 신념들이나 가치들을 가지고 있다면, 내가 어떤 신념이나 가치들이 굉장히 강력해. 그렇다면 당신의 행동들이 그것들에 일치하도록, 즉 당신이 갖고 있는 신념이나 가치들의 행동이 일치하도록 확실하게 해주어라. 제가 늘 하는 말 중에 하나, 정치인들의 그 위선들, 그 다음에 또 어떤 특정한 그 사람들의 위선, 무지하게 제가 싫어하는데요. 입으로는 뭡니까? 뭐. 근데 본인들은 실제로 어떡합니까? 예, 딴짓하면서 살아가잖아요. 그죠? 예. 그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건 위선이라는 거예요. 그거는. 예. 자, 이것은 당신의 사상들과 행동들에 관하여 당신 자신과 타인들에게 정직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위선적이지 않게 되기 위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정직입니다. 정직하면 위선적이지 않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정직한 사람들이 위선을 굉장히 위선적인 사람들 싫어합니다. 싫어해요. 예. 우리가 100% 정직하고 살 수는 없죠. 어떻게 사람이 100% 정직하고 살겠습니까? 오늘도 하루를 돌아보면은 이런저런 정직하지 않은 행동들이나 말들을 얼마나 많이 했겠습니까? 그런데 그것하고 가치관에 관련된 정직하고는 좀 다릅니다. 우리가 살다가 하는 사소한 거짓말들 있지 않습니까? 뭔가 윤활유적인 삶을 위해서 사소한 거짓말 하는 거. 뭐 배고파? 근데 내가 배고프다 그러면 저 사람이 걱정하거나 그럴까 봐 괜찮아요, 안 고파요, 뭐 이렇게 말한다든가. 뭐 오늘 뭐 힘들어서 그런데 뭐 괜찮아요, 안 힘들었어요 라든가, 졸려? 근데 안 졸려요 라든가, 뭐 너 지금 어디 있어? 근데 뭐 화장실에서 응아하고 있는데요. 굳이 거기서 응아, 정직하다 해서 화장실에서 응아하고 있는데요. 이 소리 안 들리세요? 부직부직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 않습니까? 솔직히. 그런 것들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말하는 거는요. 그죠? 위선이란 건 그런 게 아니잖아요. 이것은 당신이 사상들과 행동에 관하여 당신 자신과 타인들에게 정직하다는 걸 의미한다. 당신이 지킬 수 없는 약속들을 하지 마라. 일단은. 네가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하잖아? 남발하잖아? 그건 위선이야. 당신이 지킬 수 없는 약속들을 한다는 것은 위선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야. 그렇지? 야, 내가 너 도와줄게. 그러고서 잊어버려. 그렇지? 밥 한번 사줄게. 잊어버려. 이해되지 뭔 말인지. 그런 식이 된다는 거야. 다시는 내가 담배 안 필 거야. 그 다음에 또 돌아가서 또 피워. 술 줄일 거야. 그래서 또 술 마셔. 술을 마시면서. 다 위선이란 말이야, 그게. 오케이? 왜 그런 약속을 하냔 말이야. 당신이 지킬 수 없는 약속들을 한다는 것은 위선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만약 당신이 공약과 함께 끝까지 할 수 없다면, 자, 당신이 공식적으로 약속한 걸 공약이라고 하잖아. 그지? 그것과 끝까지 할 수가 없다면 당신이 지킬 수 없는 약속을 하기보다는 그것에 대해서 차라리 정직한 것이 좋다 이거야. 차라리. 당신의 마음을 기꺼이 바꾸어라. 자, 사람이 마음을 너무 고집을 피우면 안 돼. 젊은 사람들도 요즘 보면은 그 되게 독단적이고, 이제 영어로는 dogmatic이라고 하거든요. dogmatic. 예, 독단적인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 예. 나이가 먹으면은 그렇게 될 수는 있어. 왜냐하면 살아온 세월 동안에 그렇잖아. 굳어지잖아. 나무도 어때? 어린 나무들은 나무 껍질이 딱딱하지 않아요. 하지만 이렇게 굵은 나무들 보면은 이렇게 두꺼운 나무 껍질들이 딱딱하게 굳어져 있잖아요. 왜냐하면 수많은 모진 풍파와 그런 걸 견디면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딱딱하게. 우리 인간들도 마찬가지예요. 나이를 되게 먹어가다 보면은요, 오랜 경험과 그런 것들이 쌓여서 늘 이런 데선 이렇더라라는 그런 경험들이 쌓이다 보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예외라는 걸 인정하기보다는 경직화되어지기 마련이에요. 예. 너무 그렇게 되는 건 곤란하죠. 사람들도 늙으면서도 더 유해지고 그런 부분도 있어줘야 돼요. 하지만 특정하게 자기가 경험에 의해서 새겨진 가치관들 같은 건 잘 안 바뀌게 마련이죠. 경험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사람들은 시간이 가면서 바뀌며, 그렇죠. 늘 같지 않아요. 어렸을 땐 이렇지만 또 청년의 나이에 이렇고 다시 또 좀 더 나이 먹었을 때 이렇고 사람이 계속 시간이 가면서 바뀌죠. 그러면 그들의 신념이나 가치들도 그러하다. 그렇죠. 사람이 바뀌다 보면 내가 어렸을 때는 종교를 안 믿었는데 이제는 믿게 됐다든지, 내가 어렸을 때는 기독교를 안 믿었는데 이제는 기독교를 믿었는데 이제는 뭐다? 이슬람을 믿게 됐다든지, 뭐 그런 식으로 사람이 신념이나 가치들도 바뀔 수 있는 거예요.
당신의 마음을 바꾸는 것과 또 새로운 상황들에 적응하는 것에 대해서 열려있는 것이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마치 내가 이걸 바꾸면은 뭔가 세상에 대해서 진다라는 생각도 하고, 또는 뭐냐면 내가 여태까지 믿어온 것들이 모두 다 잘못됐다라는 걸 인정하는 꼴이다라는 그런 패배적인 두려움, 뭔가 방어적이 되기 쉽죠. 그러다 보면 사람들이 어떻게 되냐 하면은요, 마음을 바꾸는 것에 대해서 되게 많이 두려워하고, 자기를 틀렸다고 그걸 스스로 인정하는 꼴이 될까 봐 되게 많이 두려워한단 말입니다. 그러나 금방 그랬잖아요. 사람이 마음을 바꾸는 것과 새로운 상황들에 적응하는 것에 대해서 열려있는 것이 중요하다. 닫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이것은 기꺼이 타인들을 경청하고, 즉 타인들의 말을 경청하고, 알겠습니까? 경청하고 다른 관점들을 고려한다는 것을 의미한다. 자, 선생님이 나이를 먹어서 그런 게 절대 아니라는 걸 미리 말씀드릴게요. 제가 젊었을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무슨 말이냐면 나보다 최소한 5년, 10년 더 살은 사람들은요, 경험이 분명히 5년, 10년이 더 있어요. 그 어떤 특정한 분야에 대해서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뭔가를 얘기할 때는 만약에 뭐 내가 미워서 그런다든지 뭔가 확실하게 잘못된 것 같고 얘기한다든지 그러면은 굳이 뭐 귀담아 들을 필요는 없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는 경우에는 분명히 그 사람 말에 뭔가 아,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을 거야 라고 해서 마음을 열고 경청하는 거. 나는 솔직히 젊었을 때도 그랬어요. 나보다 나이가 5년, 10년 많은 사람들을 갖다가 소위 여러분들이 지금 말하는 꼰대라든지 그런 식으로 평가하지 않았어요. 그냥 그 사람들이 말하는 거에서 분명히 나보다 많은 경험이나 지혜가 있겠지라고 해서 들었단 말이죠. 예. 자, 타인들을 판단하는 것을 피해라 그랬어요. 자, 위선적이 되지 않으려면요, 사람이 자꾸 타인들을 갖다 쟤는 저런 스타일, 쟤는 저래 이렇게 해서 판단하는 걸 피해야 되는데 왜 그러냐 하면요, 보세요. 타인들을 판단하는 걸 피해라. 우리 또한 관여하고 있는 행동들 때문에, 쉽게 말해서 타인들이 어떤 행동을 했어요. 근데 그 행동에 나도 엮여 있어. 나도 그런 행동을 해. 그치? 남들은 근데 내가 그런 행동을 하는 걸 모르는 거야. 근데 타인들이 어떤 특정한 행동을 하는데 나도 그 행동을 몰래 하거든요. 근데 그것 갖고 타인들을 갖다 판단해요. 쟨 이래, 쟨 저래 이렇게. 그런 그 순간 그것은 우리가 위선적으로 이어질 수 있는 거예요. 나도 다 같이 하는 행동인데 걔를 비판해? 말이 안 되잖아. 그치? 뭔 말인지. 자, 판단적이 되는 것을 피하고 대신에 당신 자신의 행위들과 행동들에 좀 집중하세요. 그러면 남의 눈에 들어있는 티끌은 보면서 자기 눈에 든 대들보는 못 본다. 이런 유명한 국어 속담이 있잖아요. 그렇죠? 자기의 허물은 못 보고 남들의 사소한 것에 그렇게 집중적으로 비판을 한다. 이렇게 되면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뭐해진다? 안 좋아지는 거예요. 주변 사람 자꾸 떠나요. 그래서 어느 정도 관대해지고 받아들여지고 이렇게 해야 돼. 너무 엄하게. 근데 자기는 뭐다? 돌아보면 자기도 그런 수없는 실수를 저지르고 살아요. 근데 남들이 한번 그런 실수를 한 것 같다 못 참아 하는 거죠. 막 되게 세게 혼내키고 막 그런 사람들 많아요. 근데 자기도 사실은 많이 그런 실수 저지르거든요. 근데 자기가 그런 실수를 저질렀을 때는 자기를 갖다 또 그렇게 혼내지 않고 그 사람들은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용서도 하고 부드럽게 넘어가요. 그럼 그런 데서 뭔가를 배워야 되는데 보통 그러지 못하기 쉽죠, 사람들이. 그러니까 남에게 엄하고 자기에는 관대해지기 쉽다는 이것도 위선이라는 거예요, 일종의. 자, 그 다음 보세요. 당신이 틀렸을 때를 인정해라. 살다 보면 내가 틀릴 때가 있잖아. 그러네, 이건 내가 잘못 생각했네. 인정하라는 거예요. 왜? Everybody makes mistakes. 모두가 다 실수들을 하는 세상 살면서 실수하는 사람들 어디 있겠어요? 다 해요. 그리고 당신이 틀렸을 때를 인정할 능력이 있는 것이 중요하다. 어떤 사람은요, 도저히 내가 틀렸다는 것 같다 인정 못해. 그럴 능력 자체가 아예 없어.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근데 그런 능력을 키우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맞아요, 선생님. 제가 이거는 잘못 생각한 것 같아요. 이렇게 그 한마디를 못하는 거예요. 왜? 뭔 놈의 똥자존심 때문에 그렇게 하는지. 정말 이해가 안 가요. 저도 뭐다? 그건 내가 잘못 생각했네. 그게 더 낫네. 이렇게 인정하고 살거든요. 근데 그러지 못하는 사람도 많아요. 자, 이것은 겸손과 또 배우고 성장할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다. 이런 충고들, 위에서 말한 이런 충고들을 따름으로써 당신은 위선적이 되는 것을 피하고 더 진실한 삶을 살 수 있는 것이다. 자, 이 글은 그렇게 길지 않은 글이지만 우리가 살면서 위선적이 되어가는 어떤 징후들, 그런 것들을 쭉 보여주고 또 그것을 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적은 글인데 그닥 그렇게 어려운 글은 아니란 걸 아실 거예요. 좀 글은 길죠. 자, 이걸 이제 하기 위해서 오늘의 제가 핵심 표현이라는 걸 갖다가 이렇게 좀 몇 개 정리해 보았어요. 첫 번째 이제 가장 많이 나오는 표현 중에서 오늘 뭐뭐 하는 걸 피해라, 피해라 뭐 이런 말 많이 나오잖아요. 자, avoid ing 엄청나게 자주 사용하는 그런 패턴이죠. avoid란 동사 뒤에다가 행위를 의미하는 ing를 붙이면은 뭐뭐 하는 것을 피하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보면은 avoid 뒤에다가 avoid를 쓰고 이 뒤에다가 뭐 ing 이렇게 쓸 수도 있겠고요. 또는 being이 나와서 being pp 이렇게도 수동 동명사도 쓸 수 있겠고요. 또는 뭐 수동태가 아니고 being 뒤에서 이걸 이 형식으로 봐서 뒤에서 뭐 보어라든지 보어를 받는, 즉 보어는 명사나 주로 형용사를 받으니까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되면은요, 뭐뭐 하는 것을 피하다, 뭐뭐 당하는 것을 피하다, 또는 뭐뭐인 것을 피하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게 avoid ing 자주 쓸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being 다음에 형용사가 오는 것은 뭐뭐한 상태가 되는 것 또는 뭐뭐한 상태라는 것 이런 얘기인데, 학생들이 주어 다음에 예를 들어서 비동사 다음에 형용사 쓰는 것 이런 것은 굉장히 잘 알아요. 누가 모르겠어요. 가장 쉬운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뭐 he is 한 다음에 뭐 만약에 honest 이렇게 왔다. 그러면 그는 정직하다. 이런 거는 참 되게 잘 쓰거든요. 근데 요 뒤에 있는 걸 갖고 뭘 만든다? 동명사를 만드는 거 이런 거는 이상하게 되게 뭐랄까 낯설어 하더라고요. 그냥 끄집어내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 ing 붙이니까 뭐가 되겠어요? 비동사 원형 만들고 ing를 쓰고 그냥 honest 이렇게 써주면 이것 자체가 정직하다는 것 또는 정직하다, 정직한 상태라는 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아름답다는 것은 뭐가 되겠어요? being beautiful이 되는 거고. 그렇죠? 게으르다는 것은 뭐가 되겠어요? being lazy가 되는 것이고. 그죠? 키가 크다는 것은 뭐가 되겠어요? being tall이 되는 거. 이런 식으로 being하고 형용사나 보어를 써주시면 그런 상태라는 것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3번 표현으로서 이제 according to가 나왔는데 according to 플러스 뒤에다 이제 명사를 다는 이유는 뭐냐면 이 to를 썼을 때는 to가 부정사인지 전치사인지 여러분들이 잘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동사 원형을 달면 부정사고 명사나 ing를 받으면 동명사를 받으면 이때는 전치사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according to에서 to는 전치사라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뭐뭇에 따라서란 뜻 또는 뭐뭐와 보조를 맞추어서란 뜻인데 이거는 동사 사실 accord라는 단어 앞에 보이잖아요. accord 보이죠? accord, accord. 이 단어에서 온 말이에요. 그럼 이 단어는 뭐냐면 또 cord라는 단어 여기서 보여요? Cord? 야, 코드 꼽아봐. 코드 보이시죠? 그죠? Chord. Chord라는 건 뭐냐 하면 어떤 선 같은 걸 말하는 거예요. 이게 경향, 추세, 선. 그런 거 말하는데 그 앞에다 AC를 붙여갖고 동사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accord란 말은 선이 일치하다라는 뜻, 그런 뜻이 되는 거예요. 어디에 선이 들어붙다, 일치하다. 이렇게. 그래서 전치사 to를 뒤에다 이렇게 봤잖아요. 주어 다음에 accord to 목적어 이렇게 받으면 주어는 목적어와 선이 맞다 또는 일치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말로 어떤 말이 있냐면 align with란 말도 있어요. Align with는 무엇 무엇과 동일선상에 서다란 말이 align with. 혹은 이와 유사한 표현으로서 뭐 무엇 무엇과 비슷하다, 순응하다란 말로 conform to 이런 말도 쓸 수 있어요. 이건 어디 어디에 일치하다, 조화되다, 순응하다. 이 다 유사한 표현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여기서 분사 구문화 시켜갖고 according to란 말을 만들어낸 거예요. According to 플러스 명사가 그래서 뭐뭇에 따라서 뭐뭇과 일치하여 뭐뭇과 조화되어 그런 말이 according to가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저기 the first step to란 표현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step이라는 단어가 이제 발걸음이잖아요. 근데 이것도 조심해야 될 게 to 다음에 명사예요. 이 to는 방향을 의미하는 전치사예요. 그러니까 나에게 할 때 to me라고 하잖아요. 그것처럼 to 플러스 명사하면 어디로 가는 첫 번째 발걸음. The first step to 이렇게 하면 문명으로 가는 첫걸음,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The first step to 다음에 문명이라는 단어 써주시면 돼요. 문명은 영어로 civilization이라고 해요. 그래서 the first step to civilization 하면 문명으로 들어가는 첫걸음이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예. 또는 이렇게 썼어요. 이게 무슨 말인지 한번 맞춰보세요. The first step to 그 다음에 being honest. 자, 이렇게 썼어요. 그럼 이건 무슨 뜻이겠어요? 아까 being honest가 뭐가 된다 그랬어요? 정직하다는 것, 정직하게 되는 것 이거였잖아요. 그죠? 그러면 정직하다는 것 쪽으로의 첫 발걸음. 우리가 살면서 정직하게 되는 것으로 가는 첫 발걸음. 그거는 뭐다? 뭐 이런 말을 할 때 쓰는 말이 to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5번까지만 가고, 그 다음에 지문 독해 좀 더 해볼게요. 또. 이제 5번까지는 뭐냐면 follow through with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이 follow란 단어는 여러분들 무엇인지 알 거예요. follow가 뒤쫓아가다, 따라가다 이런 뜻이죠. 그 다음에 through란 말은 뭐냐면 통과해서 뭐 이런 뜻이니까 통과하여라는 얘기는 앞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다 지나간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그럼 follow through가 뭐냐 하면은 따라가다 중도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다 따라가다라는 뜻이어서 완주하는 거, 뭔가를 끝까지 다 통과해서 가는 것을 follow through. 중간에 가다 멈추지 않고 끝까지 다 간다란 말이 follow through고 우리 골프 치는 사람들은 알 거예요. 그죠? 이렇게 골프채를 휘둘렀을 때 이렇게 빵 타격을 가고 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돌아가지고 팔이 마지막에 이렇게 꺾어져서 이렇게까지 가잖아요. 그걸 follow through라고 하잖아요. 다 끝까지 따라간다 해서. 자, 우리 골프 치는 학생들이 있죠, 여기서. 예, 아실 겁니다. 많이 들어본 거. 근데 뒤에 전치사 with하고 명사를 붙여주면은요, 뭐뭐와 함께 끝까지 가다라는 뜻이니까 얘랑 함께 끝까지 간다는 얘기니까 결국 얘를 끝까지 고수하다, 버리지 않고 끝까지 고수해서 가는 걸 follow through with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5개의 표현을 배웠는데 요 나머지는 또 뒷부분 하면서 같이 해보기로 하고 우선 이제 모음 영작으로 한번 첫 문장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